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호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인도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또한 여러분을 위험 가운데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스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큰 변화의 도화선이 되었던 에디오피아 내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한 남자를 만나게 되죠. 성경을 보니까 그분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나라 살림을 맡은 내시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은 복음의 불모지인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에디오피아가 가장 먼저 기독교를 접하게 됐는지, 또 가장 많은 기독교 인구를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 질문하면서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시의 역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 에디오피아 내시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처럼 이 나라와 민족에게 새로운 역사의 변혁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에디오피아 내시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나라와 민족의 변화의 주역이 되게 하셨을까? 첫째, 이 내시를 보니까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십칠 절 보죠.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자, 여기 나오는 이 내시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아마 재무부 장관 정도가 되겠죠? 재경부 장관 정도가 될 겁니다. 한 나라의 경제를 책임지는 사람으로 아마 누구보다도 바쁘고 할 일도 많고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수개월의 휴가를 내서 지금 예루살렘을 방문을 합니다. 아프리카 대륙 중부에서 팔레스타인까지는 거리가 줄 잡아도 삼천오백 킬로미터예요. 그렇다면 왕복하면 무려 칠천 킬로미터나 되는 거죠.
우리는 한 시간만 걸려도 멀다 그러고 한 시간만 걸려도 교회가 멀다고 어, 이렇게 막 엄살인데, 이분은 어, 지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무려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갔다 어, 지금 왔다는 거예요. 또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목적이 뭐냐? 하나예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였죠. 돈 벌러 온 것도 아니고 사업하러 온 것도 아니고 어떤 외교적인 회의가 있어서 온 것도 아니고 예배하고 싶어서 왔다는 거예요. 내시의 삶에 있어서 최우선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로 하여금 민족을 축복하고 변화시키는 사명, 예수 믿는 나라, 예수 믿는 민족으로 변화시키는 사명에 쓰임받은 이유였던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올곧게 예배하는 자들, 사모하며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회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달라지기를 원하십니까? 더욱 발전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변화하고 번성하고 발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예배자로 변화될 때 나와 내 주변이 변화가 된다는 것을 오늘 내시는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역대하 일 장 육 절 이하를 보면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그리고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예배하는 거죠. 일천 마리의 소를 잡아 번제물로 드렸다. 다시 말하면은 일천 번이나 예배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제사를 받으시고 솔로몬에게 소원이 뭐냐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랴? 솔로몬처럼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은 사람은 없죠. 우리는 누구나 솔로몬을 부러워해요. 나도 그런 축복 받고 싶어. 그렇다면은 먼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부터 드리는 게 중요해요. 미국의 석유왕으로 알려진 록펠러가 있습니다. 그는 미국 전체 석유의 구십오 퍼센트를 독점했던 세계적인 부자죠. 그의 자산을 요즘 가치로 따진다면은 빌 게이츠의 세 배가 된대요. 엄청나죠?
록펠러는 삼십삼 세 때 백만장자가 되었고 사십삼 세 때 미국의 최대 갑부가 되었고 오십삼 세 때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던 그가 오십오 세에 불치병에 걸리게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왔던, 돈을 위해서 살아왔던 이 자기를 돌아보면서 나눔의 행복을 알게 돼요. 그리고 이 나눔의 의미와 행복을 알면서 열심히 실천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병마도 이겨내고 구십팔 세까지 장수하는 복을 누리며 선한 역사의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지금도 뉴욕 시민들의 수도요금을 록펠러 재단에서 대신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자, 록펠러의 놀라운 축복의 비결이 뭘까요? 록펠러 자신이 고백한 거예요. 나의 축복은 어머님이 내게 남겨주신 신앙의 유산 덕분이다. 독실한 신자였던 어머니는 돌아가시면서 아들 록펠러에게 열 가지 유언을 남깁니다. 그 중에 제일 앞에 나오는 <coughs> 유언이 바로 주일 성수와 십일조였어요. <coughs> 아들아, 너는 예배 삼십 분 전에 도착해서 언제나 맨 앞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가장 정성껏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되거라. 이것이 어머님이 처음 강조한 유언이었어요. 록펠러는 평생 동안 그 유언을 지켰다고 해요. 생각해 보세요. 세계 굴지의 재벌이 예배 시간에 제일 일찍 와가지고 정성된 마음과 준비된 모습으로 맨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록펠러는 훗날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큰 축복을 받은 가장 중요한 비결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축복, 응답과 치유를 받는 시간입니다. 이 예배 시간을 사모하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지고 지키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에디오피아 내시, 솔로몬, 그리고 록펠러처럼 우리도 예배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늘의 축복을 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내시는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이십팔 절을 봅니다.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내시의 신앙의 이 대 요소가 있어요. 첫째는 예배 사모, 둘째는 성경 말씀 사모. 자, 내시가 가는 길이 포장도로가 아니잖아요. 비포장도로 광야길이에요. 덜컹거리고 수레가 시끄럽죠. 그리고 이리저리 흔들리는 불편한 자세예요. 여기서도 성경을 읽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더구나 그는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삼천오백 킬로미터 여행 후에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또다시 그 먼 길을 돌아서 가는 중이었어요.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그러나 내시를 보세요. 몸이 피곤하다고, 성경 읽기가 불편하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성경이 재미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해도 못했다니까요. 삼십 절 보세요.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네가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러자 내시가 대답합니다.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는가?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고 초청해요. 아직은 무슨 뜻인지 잘 깨닫지 못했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소중한 것이요 생명의 말씀임을 알았기 때문에 힘써 말씀을 읽고 있었다는 얘기죠. 바로 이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성령이 이십육 절에 빌립에게 남쪽 가사로 향하는 광야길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또 이십구 절에서는 내시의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내시의 믿음, 성경을 사모하는 신앙을 다 지켜보고 계셨기 때문이죠. 피곤하고 불편한 여건에서도 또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애쓰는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놓지 않는 내시를 당신의 시선에서 놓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내시를 당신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신뢰하시는 집사 빌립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기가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가 쉽지 않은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피곤하기도 하고 시간도 없고 말씀을 읽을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 쉽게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맘 잡고 읽고 싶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많아요. 그러나 역설적으로 생각해 보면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은혜가 되기도 해요. 내 머리로 다 이해가 되고 다 해석이 되고 너무너무 쉽게 깨달아지는 말씀이라면은 이게 사람의 말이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어요?
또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설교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고 난해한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덮어놓고 읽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말씀을 읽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인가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고 읽어지기 시작하고 감동이 되기 시작하죠. 그렇게 해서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삶의 생명의 기쁨이 꿈틀거리게 되고 축복을 알게 되고 희망이 보이게 돼요. 믿음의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영국의 제임스 일 세, 이 왕은 대단한 일을 했어요. 세계 최초로 라틴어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신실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번역한 성경을, 최초의 영어 번역 성경을 케이제이브이, 즉 King James Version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왕은 굉장히 독실한 신자예요. 그래서 왕은 작은 범죄도 엄하게 다스리면서 그 나라를 경건한 나라로 만들려고 아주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암스트롱이라는 도둑이 양을 훔치다가 주인마저 죽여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됐어요. 이 암스트롱은 사형을 피하기 위해서 묘안을 짜내기 시작합니다. 하루는 간수를 불러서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마지막으로 성경을 읽고 싶으니 왕에게 나의 뜻을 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독실한 신앙인, 신앙인이었던 제임스 일 세는 그 말을 듣고서 하, 참 기특한 생각인데 그에게 얼른 성경을 갖다 주어라. 그리고 죄인이 성경을 다 읽은 후에 사형을 집행토록 하라고 명령을 내리죠. 암스트롱은 그날부터 당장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일 년이 지나가면서도 사형을 집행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암스트롱은 하루에 성경 한 절씩만 읽으면서 묵상을 했기 때문이죠. 성경은 육십육 권이죠. 천백팔십구 장으로 이루어져 있죠. 삼만 천백이 절로 이루어진 방대한 책이에요. 그러니 그 성경을 하루에 한 절씩 읽는다면 적어도 팔십 년 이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 이 암스트롱이 머리를 쓴 거고 안 죽겠다는 거죠. 그러자 제임스 일 세 좀 보세요. 그 죄수를 풀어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서 집에 가서 성경을 마저 읽도록 하라고 윤허를 해, 내, 내리게 돼요. 사형수 암스트롱은 결국 성경을 통하여 생명을 얻게 됐습니다. 그 암스트롱이 달라졌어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영향력을 끼치고 또한 덕 있는 삶을 살게 됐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고 능력이고 축복이 됩니다. 인생이 답답하고 메마르고 우울하게 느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여세요. 그리고 성경을 읽으세요. 계시록 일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항상 우리에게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니에요. 언제 어느 때 부르심을 받게 될지도 알 수 없고요. 세월이 지나면 눈이 침침해져서 오랜 시간 성경을 볼 수도 없게 돼버려요. 이런 말이 있어요. 성경이 지저분해지는 만큼 인생이 깨끗해지고 성경이 깨끗한 만큼 그 인생은 지저분해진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 열심히 보면서 성경책을 지저분하게 만들면서 인생이 깨끗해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내시는 말씀 배우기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빌립을 굳이 내시에게 가도록 그 발걸음을 인도하셨을까요? 만약 성령께서 집사 빌립을 보내지 않았다면 그러면 이 내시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이 에디오피아로 가는 내내 마음이 답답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내시의 마음을 모를 리가 없지요. 하나님은 갈급한 마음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영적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목마른 사슴에게 물을 주듯이 영적으로 갈급한 이들에게 영혼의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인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께서 빌립을 보내셨는데 만약 내시가 자기의 지위와 신분과 위치를 생각해서 냄새도 풀풀 나고 초라하기도 한 집사 빌립을 마차에 초청하지 않았다면 그럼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그랬으면은 내시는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더 크고 풍성한 믿음의 세계를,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소망과 약속의 세계를 끝내 알지 못했을 겁니다. 마침 내시가 보던 내용이 유명한 이사야 오십삼 장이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건에 대한 예언의 부분이었습니다. 이거를 모르면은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끝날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신약의 구속 사건을 설명해 줄 구약의 핵심 부분을 제대로 배우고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아마 빌립을 만나지 못했다면 내시는 놓쳐버렸을 거예요. 물론 귀국하기 전에 세례도 받지 못했을 것이고 에디오피아를 신앙의 국가로 변화시키는 밀알의 사명을 감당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이제 영상으로 생생한 성경 공부의 세계를 열게 될 거예요. 요 이제 기기가 지금 잡음이 심해서 그러는데 요게 이제 해결되면은 바로 영상 성, 성경 공부 컨텐츠를 올리게 될 겁니다. 말씀을 배우고 깨달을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주실 기회를 우리 함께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각자 자유롭게 신앙생활 하도록 하지 않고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교회를 선물하셨을까요? 말씀을 서로 가르치고 배우고 나누게 하기 위함이에요. 교회를 통해 말씀을 배우면서 더 깊고 더 풍성하게 우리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기 위함인 겁니다. 그만큼 성경이 중요해요. 오늘 우리는 이디오피아 내시 한 사람의 변화가 온 나라와 민족의 변화로 이어지는 출발점이 됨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성경을 사모하고 성경 배우기를 사모하는 가운데서 그런 사람이 되어줘야 할 때입니다. 우리도 이 사명을 잘 감당함을 통해서 가문의, 사회의, 나라와 민족의 변화의 밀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의 축복을, 구원의 은혜를 이 삶 속에서도 무한정 누리도록 허락하시는 사람들, 우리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택한 사람들을 오늘 이 시간 말씀 앞에 초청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 읽기를 사모하고 또한 성경 말씀 배우기를 사모하는 가운데서 이디오피아 나라, 아프리카 대륙에서 예수 믿는 나라가 되도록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변화시킨 내시처럼 우리도 가문과 직장과 사회와 나라와 또한 민족을 위해서 이런 중요한 축복과 변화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더욱더 성경 읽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더욱더 성경 배우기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